저 가운데 거.
모르겠습니다.
아,
아, 우리가 결국에는 하나도 안 돼서 기부가 어떻게 해요, 그러면?
음, 그니까요.
낙첨됐습니다.
아, 사실 마음을 나누는 게 저는 또 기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저도 일주일 동안 기대를 하면서 또 제가 구입한 금액이 기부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, 또 뜻깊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여러분들 올겨울 감기 걸리지 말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.